혹시 요즘 들어 눈이 침침하거나 초점이 흐려지는 느낌을 받은 적 있으신가요? 또는 자꾸 깜빡깜빡하며 중요한 일을 잊어버리진 않으셨나요? 이런 증상들이 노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계란의 비밀을 알게 되신다면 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계란은 우리 모두에게 친숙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먹는 것과 올바르게 먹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계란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침침했던 눈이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지며 심지어 치매까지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과학적 연구와 영양 정보를 바탕으로 계란이 눈과 뇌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섭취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눈 건강에도 계란은 빠질 수 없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두 성분은 망막의 황반 부위에 축적되어 유해한 청색광을 차단하고 눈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합니다. 미국 안과학회 에이에이오에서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황반변성과 백내장 같은 노인성 안구 질환의 위험을 사십 퍼센트 이상 낮춘다고 보고했습니다. 계란은 이러한 영양소의 흡수율이 매우 높은 음식 중 하나로 매일 한 알씩 섭취하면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계란에 함유된 비타민 A는 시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이 비타민은 특히 밤에 시력을 보호하고 안구 건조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비타민 A 결핍은 세계적으로 예방 가능한 어린이 실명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꼽히며 계란은 이러한 결핍을 보충하는 훌륭한 식품으로 평가됩니다. 디에이치에이는 눈의 망막 건강을 유지하고 안구 건조증 증상을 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으로 눈 피로가 증가하는 현대인에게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계란은 간단하고 효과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계란에 함유된 아연은 안구 조직을 보호하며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를 방지합니다. 특히 고령층에게는 이러한 영양소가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번에는 계란이 뇌 건강에 미치는 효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콜린은 신경전달물질 아세틸콜린의 전구체입니다. 아세틸콜린은 기억과 학습을 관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 성분이 부족하면 단기 기억력 감퇴나 집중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치 연구에 따르면 콜린 섭취가 충분한 사람들은 인지테스트에서 더 높은 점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계란 한 알에는 약 백이십오 밀리그램의 콜린이 들어있어 하루 필요량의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기 위해 계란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디에이치에이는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 신경세포 간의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 연구팀은 디에이치에이 섭취가 충분한 사람들의 뇌가 더 건강하게 유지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오메가쓰리가 강화된 계란에는 일반 계란보다 높은 수준의 디에이치에이가 함유되어 있어 뇌 기능 유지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뇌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이 비타민은 혈액 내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춰 뇌졸중과 치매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계란에는 비타민 비십이와 함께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신경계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이천십삼 년 뉴롤로지 저널에서는 엽산과 비타민 비십이가 결핍된 경우 인지 저하 속도가 더 빠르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비타민 E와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신경세포를 보호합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발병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계란은 눈 건강에 필수적인 루테인, 제아잔틴, 비타민 A 등의 영양소를 제공하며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고 기억력, 집중력, 학습 능력 등 전반적인 인지 기능 향상에 기여하며 신경퇴화를 예방하는 데에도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섭취 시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계란 한 개에는 약 이백십이 밀리그램의 콜레스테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계란 섭취가 심혈관 건강에 해롭다는 우려가 있었지만 최근 연구에서는 음식으로 섭취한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고콜레스테롤 혈증이 있거나 유전적으로 콜레스테롤에 민감한 분들은 하루 한 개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란은 반드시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생계란은 흡수율이 낮고 아비딘이라는 단백질이 비오틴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반숙으로 삶은 계란은 비타민 손실이 적고 소화 흡수율이 높아 가장 추천되는 섭취 방법입니다. 하지만 계란을 오래 굽거나 높은 온도로 조리하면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어 건강에 해로운 화합물이 생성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계란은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특히 어린이나 민감한 체질을 가진 분들은 섭취 후 피부 발진이나 호흡곤란 같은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지 꼭 확인하세요. 계란의 효능을 극대화하려면 함께 먹는 음식이 중요합니다. 먼저 계란과 함께 먹으면 눈 건강에 좋은 식품 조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녹황색 채소로 특히 브로콜리나 시금치와 함께 드시면 루테인과 제아잔틴의 흡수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당근으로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당근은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견과류. 비타민 E가 풍부한 견과류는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연어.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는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눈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계란과 함께 먹으면 뇌 건강에 좋은 식품 조합입니다. 첫 번째, 블루베리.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뇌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호두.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 건강에 좋습니다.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금치. 엽산과 비타민 K가 풍부하여 인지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연어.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의 섭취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아보카도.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가 풍부하여 뇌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계란은 단순히 맛있고 요리하기 쉬운 식재료를 넘어 뇌와 눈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가득 담은 슈퍼푸드입니다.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고 눈을 보호하며 노화를 예방하는 데까지 도움을 주는 계란. 특히 콜린과 디에이치에이, 루테인, 비타민 A 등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계란을 건강한 식단의 일부로 꾸준히 섭취한다면 몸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오늘은 계란이 눈과 뇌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섭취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소중한 분들과 함께 건강한 정보를 나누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